항주 아시안게임 예비 엔트리가 발표가 되고 난 뒤에 좀 논란이 좀 있습니다. 네, 그 핵심은 와일드카드 때문인데 리그 중단을 하지 않는데 김광현, 뭐 양의지, 또 양현종 선수 이야기도 있고 뭐 강민호 선수 얘기까지도 조금 들리고 뭐 이 선수들 삼십 대 중반 음, 이 선수들을 뽑는 것이 맞는가 음, 그런 이야기가 좀 있죠. 다음 달 말로 예정이 돼 있는 지금 최종 엔트리 제출 뭐 논의는 계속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 채, 채널에도 댓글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야구부장 당신도 입 좀 닫고 있지 말고 네 의견을 이야기 좀 해봐라. 어, 음, 며칠간 제가 취재한 내용 그리고 제 생각도 한번 전해보겠습니다. 논란의 시작은 이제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잔류하지 않고 예, 친정팀인 에스에이치 랜더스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국내 리턴을 하면서 항주 아시안게임의 이제 대표팀 사령탑이죠. 류중일 감독이 커리어 그리고 존재감 일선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투수로 김광현만한 선수가 뭐 그런 인물이 없다. 예, 이렇게 언급을 좀 했는데 또 뭐 양현종, 양의지, 뭐 강민호 선수 등도 뭐 공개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리그 중단하지 않는 상황인데 이 팀의 주축급인 삼십 대 중반 예, 선수들을 와일드카드로 뽑는 것이 과연 맞는가. 어, 또 국가대표 세대 교체 그리고 경쟁력 강화 방안의 일환으로 지금 연령 제한을 뒀죠. 만 이십사 세 이하 또 프로 삼 년차 이하 선수들을 중심으로 대표팀을 꾸리게 되는데 뭐 아마추어 선수도 포함이 좀 될 것 같은데요. 십 년 넘게 국가대표로 활약을 하고 뭐 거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이 선수들, 예, 김광현 선수라든지 뭐 양의지 선수라든지 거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이 선수들을 뽑는 것이 과연 맞는가. 음, 일각에서는 금메달을 못 따면 또 뭐 참사위가 또 나올 거고 프로야구 붐에도 뭐 이건 플러스가 아니다. 예. 마이너스다. 찬물을 끼얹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가장 경쟁력 있는 선수를 뽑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분명 또 있죠. 뭐 예전 같았으면 뭐 대표 선수는 최고 선수입니다. 뭐 이견이 없었겠죠. 근데 이번 항저우 아시안 게임은 좀 대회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대회 성격 규정을 좀 바꿨어요. 무조건적으로 최고 전력으로 간다가 아니거든요. 뭐 그렇기 때문에 리그 중단을 하지 않기로 한 거고, 의견이 상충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어찌 보면 지금 대회 성격 규정인데, 제가 단장들 의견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복수의 단장들 의견을 한번 들어봤어요. 지금 와일드카드 후보로 거론되는 팀 내 주축 베테랑 선수를 데리고 있는 팀들 입장은 좀 뭐 불편하다. 예, 분명히 불편합니다. 아, 말은 아끼고 있지만은 뭐 좀 자불안석이죠. 그리고 아, 좀 뭐 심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음, 네, A 구단 단장 이야기입니다. 도쿄올림픽 실패 후에 단장 모임 실행위에서 대표팀 세대교체 이야기가 나왔다. 도쿄올림픽 노메달이었으니까 좋은 와일드카드로 베스트 전력을 꾸리자고 하는 거, 이건 지금 주장하는 것은 맞지 않다. 케이비오가 내세운 것은 대표팀 세대교체고 언제까지 이 선수들로 끌고 갈 수 없고 향후 더블유비씨 등을 보고 대표팀 체질 개선 강화 방안 세대 교체를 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었고 아시안게임은 과정이지 목표가 될 수 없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프로야구가 붐업이 안 된다. 그래서 리그 중단을 하지 않기로 한 것 아닌가. 나는 선수 차출 합의는 큰 맥락에서 했고 와일드카드는 이십사 세 이하 선수들로는 부족한 포지션을 좀 메우는 차원이고 서른다섯 살 베스트맨 선수들까지 데려간다는 것은 아니라고 본다. 삼 주 동안 주요 선수들 차출해서 팀 순위가 바뀌는 상황이 말이 되는가. 아시안게임이 그리 중요한 대회는 아니다. 리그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리그 중단을 해야 된다. 김광현, 양현종, 양의지 선수 데려가서 만약 금메달 못 따면 그거 더 큰 문제 아닌가. 아시안게임이 그럴 만한 대회도 아니고. 일본은 실업야구 선수들이 주축이다. 전체적인 취지에서 맞지 않다. 이런 이야기인데. 비구단 단장 얘기인데 와일드카드 선발에서 예외를 두면 대표팀 감독의 선택권이 줄어드는 거다. 애초에 와일드카드에 제약을 두지 않았다. 기존 선발 인원에서 부족한 부분을 기술위와 감독이 메워서 금메달 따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와일드카드인데 김광현이 국내 복귀하지 않았다면 논란이 안 생겼을 건데 와일드카드는 누구를 뽑든 순위 경쟁에 일정 부분 영향을 주게 된다. 그런 부분들도 감안을 하고 무조건 차출에 합의했던 부분이고 대표팀 세대 교체도 하고 성적도 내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와일드카드 제도를 도입을 했던 거다. 선택은 뭐 감독의 몫이고 감독은 제도의 틀 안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는 고민만 하면 된다. 아, 근데 뭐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다. 김광현이나 양의지는 좀 아니라고 본다. 아직도 김광현, 양의지가 최고 선수인 것은 맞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나. 노력을 좀 우리도 해야 된다. 삼십오 세 전후가 아닌 삼십 대 전후 선수 중에서 와일드카드를 고민하는 것이 낫다는 생각이다. 삼십 세 전후 선수들도 충분히 리더 역할을 할 수 있고 전력이 불확실하다고 생각하는 유중일 감독 입장에서는 금메달을 못 따면 낭패일 거고 한국 야구 전체가 야단을 맞는 상황도 생길 거고 결정을 해야 하는 감독 입장에서는 명분을 지키려다가 확실한 카드 대신에 좀 덜 확실한 카드를 데려가서 금메달을 놓친다? 딜레마일 거다. 고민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번 아시안게임 대표팀 선발 규정은 지금까지와는 좀 차이가 있죠. 나이 제한, 그리고 대졸 선수도 감안을 해서 이제 프로 삼 년차, 이십사 세 이하 프로 삼 년차 이렇게 유망주 선수로만 좀 꾸리겠다는 거였는데 제가 와일드카드를 도입을 하게 된 계기를 취재를 좀 했어요. 처음에는 연령 제한만이 이제 대표팀 선발 가이드라인이었어요. 그냥 젊게 가자는 거죠. 어, 아시안게임 정도는 이제 젊게 가자. 리그 중단 하지 말자고 발표를 한 거는 사실 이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금메달 직후입니다. 그때 선수 선발 과정에서 특혜 논란이 있었죠. 병역 뭐 특혜 관련. 어, 선동열 대표팀 감독 그리고 정운찬 케이비오 총재가 국회까지 불려가서 공개질사 당하고 이 때문에 선동열 감독이 자진 사퇴를 하고 이것이 당시 뭐 큰 문제가 되고 사회 문제로까지 좀 커졌었고 그때 나온 것이 바로 아시안 게임은 좀 다르다. 이제는 우리도 아시안 게임은 좀 다르게 준비하자. 리그 중단 하지 말자. 아시안 게임 정도는.
일본은 실업야구 선수를 나오지 않느냐. 뭐 실질적으로 한국, 일본, 대만 뭐 이렇게 삼 개국 정도가 겨루는 대회인데 그나마 저 일본은 프로 선수가 없고 리그 중단까지 하느냐 이런 의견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케이비오가 다음 아시안게임부터는 그냥 리그 중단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정을 했고, 항저우 아시안게임 연령 제한 대표팀의 초안은 사실 이제 지난해 구월 케이비오의 대표팀 경쟁력 강화 방안이 딱 있습니다. 그때 대회 성격에 맞는 맞춤형 대표팀을 선발을 하고, 그리고 대표팀 세대교체 중요성을 강조를 하면서 연령 제한을 좀 두게 됐죠. 처음에는 와일드카드 얘기가 없었어요. 케이비오가 축구 등 다른 종목에 뭐 와일드카드 이런 제도가 있죠. 제도 설명은 했고, 근데 이제 그때 한 단장님이 당시 실행위에서 이십사 세 이하로 규정을 만약에 두게 되면 아마 포수 자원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거다. 포수는 아무래도 경험이 좀 쌓여야지 주전으로 뛰는데 뭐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대표팀 전력을 조금 보완하려면 와일드카드가 필요할 수 있겠다 의견이 나왔고, 선택의 폭을 좀 넓혀볼까요? 해서 합의가 됐던 부분이 팀당 한 명씩 총 세 명의 와일드카드 규정이 생겼죠. 와일드카드 도입은 그 당시는 이제 현실적인 어떤 포수 카드 약점 때문에 나왔던 겁니다. 이후에 대표팀 코칭 스태프가 선임이 되고 기술위가 꾸려지면서 기조가 조금 바뀌죠. 아무래도 어, 대표팀을 맡은 코칭 스태프 그리고 기술위 입장에서는 베스트 전력으로 금메달을 따는 것이 지상과제죠. 뭐 그건 맞죠. 본인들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부분은 이거니까. 대표팀 세대 교체와 경험치 획득을 통한 대표팀 전력 강화냐, 아니면 또 항저우 아시안게임 성적을 내는 거냐, 그냥 예. 요 두 가지, 요 고민이 지금 문제인데, 김광현 양의지 선수 안 데리고 가도 금메달 딸 수 있고 이 선수들 데려가도 항저우에서 고전할 수 있어요. 어, 이럴 때는 처음에 생각했던 큰 틀에서의 어떤 방향성이 조금 더 중요할 수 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좀 하는데, 지난해 구월 이일에 케이비오가 발표했던 국가대표팀 경쟁력 강화 방안 한번 보시면요. 기술위원회 개편을 하고 선수 선발 방식도 변경하고 전력 분석 강화 등 기존 운영 시스템 쇄신을 통한 대표팀 경쟁력 강화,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팀 유망주 선수들을 주축으로 선발하겠다. 요 두 가지가 골자입니다. 도쿄올림픽 참패 이후에 케이비오가 중장기적인 개선안을 검토하고 외부 전문가의 의견을 포함하여 국가대표팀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운영 시스템 개선을 위해서 이제 추진 계획을 때 발표를 했는데, 선수 선발 방식의 이제 투명화 외에도 국제대회 성적에 따라서 이에 맞는 이제 대표팀 선수들을 선발하겠다. 요 이야기였죠. 뭐 특히 아마추어 주관 대회, 이제 아시안 게임도 당연히 아마추어가 주관입니다. 예, 그런 국제대회는 대회별로 참가 연령 제한을 해가지고 예, 유망주 위주로 선수 선발한다. 근데 어린 선수들 동기부여도 좀 하고 대표팀 세대 교체도 하겠다. 그거였는데, 아, 저는 뭐 이번 아시안 게임의 이 대표팀 선발, 특히 이제 와일드카드 부분에서는 음, 좀 인식을 바꿀 필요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번 아시안 게임은 리그 중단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결정의 기준에는 이제, 이제 아시안 게임 금메달이 더 이상 그냥 리그 붐업하고 바로 직결되는 거는 아니다. 아, 그렇게 판단하기 좀 어렵다. 그 부분이 있어요. 더블유비씨하고 올림픽처럼 뭐 프로 선수들이 나오고 타 팀도 좀 더 전력이 아주 강해가지고 그런 대회는 아니잖아요. 아시안 게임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아시안 게임은 참가 나라가 좀 제한적입니다. 최고의 상대를 꺾어야지 성취감도 좀 우리가 어 뭐 이 정도 상대를, 상대를 꺾었으니까 우리도 아 기분 좋다 할 건데 일본은 프로 선수 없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아시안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을 이제는 조금씩 바꾸게 된 거였어요. 그래서 바뀌게 된 거죠. 물론 뭐 항저우 아시안 게임 성적이 나쁘면 질타의 목소리는 또 있겠죠. 뭐 또 예고된 참사니 뭐 아시안 게임 정도에서도 금메달을 못 따느냐 뭐, 뭐 이런 이야기 또 있을 겁니다. 한국 야구 밑천 다 드러났다. 뭐 한데 이제 금메달을 땄다고 해서 한국 야구의 개그다, 한국 야구 수준을 만천하에 알렸다, 뭐 이런 반응은 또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조금은 있겠죠. 예, 뭐 아예 야구를 뭐 거의 뭐 안 보는 그런 기자들이 또 야구 기사를 쓸 수도 있을 거니까. 근데 이제는 아시안 게임보다는 뭔가 국내 리그의 연속성, 요 부분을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 때 리그를 중단하고 난 다음에 관중 회복하는데 조금 어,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런 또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아시안 게임이 어느 순간 병역 혜택을 위한 논란의 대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될 바에야 연령 제한을 두면 좀 더 공정한 기회 부여의 장이 될 수 있을 거다. 뭐 여러 가지 그런 판단이 있었습니다. 아시안 게임에서 우리가 금메달 못 딸 수도 있습니다. 뭐 사실 그렇죠. 대만이 그리 호락호락하지도 않고 또 뭐 일본은 실업팀 위주지만 이 실업팀 선수들이 프로 출신들도 또 있고 또 프로로 갈 선수들도 있더라고요. 역대로 우리가 원사이드하게 승리를 장담할 만한 그런 상대가 뭐 일본이 됐던 대만이 됐던 아니었죠. 만약에 아시안게임 금메달이 우리가 지상 목표다. 어, 무조건 금메달 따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나이 제한 두고 대표팀 선발할 이유가 없죠. 뭐 예전처럼 베스트로 드림팀 꾸리고 리그도 중단하고 뭐 그래야 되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했잖아요. 그리고 이전의 방식으로는 우리가 정말 건강한 대표팀을 좀 더 성장시키는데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십 년 동안 에이스의 얼굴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냥 또 양현종, 또 그냥 또 김광현 선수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런 고민을 좀 하게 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지 못한다고 해도 저 개인적으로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보고, 또 하나, 토미존 수술을 하고 복귀를 하는 이제 에스에스지의 박종훈 선수를 예비 엔트리 이제 와일드카드 후보군의 명단에 넣은 것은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생소한 투구폼이죠. 국제대회 경쟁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스카우트들도 뭐 메이저리그에 갈 수도 있다 뭐 이런 평가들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유월 중순에 이제 재활 끝나고 온단 말입니다. 복귀하고 두 달 뒤에 바로 국제대회 나간다? 뭐 어불성설이죠. 아유, 무조건 뽑으려 그런 거 아니야. 혹시 몰라서 넣었다. 어, 예비 엔트리 아니냐. 혹시 몰라. 아, 혹시 몰라도 아예 쓰면 안 되는 선수는 있으니까 오히려 좀 이런 부분은 불필요한 오해만 좀 키웠다. 네, 좀 봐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좀 김광현 선수, 어, 양현종 선수, 양의지 선수는 좀, 좀 놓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올림픽이나 더블유비씨라고 하면 노장들도 아, 그럼 뭐 최고 선수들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파이팅을 외치며 최선을 다하죠. 내가 정말 여기서 실력이 된다. 국가대표 어, 태극마크 딱 달고 한다. 동기부여도 충분하고 또 그 선수들도 흔쾌히 뛰겠다 할 겁니다. 아시안게임도 물론 같은 태극마크죠. 아, 국가대표 무대가 뭐 호락호락한 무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스스로 아시안게임에 대한 성격을 좀 다르게 규정했잖아요. 이제는. 장기적인 빌드업하고 체질 개선을 하려고 하면 언제나 좀 불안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좀 어린 선수들 써야 되고 베스트 전력보다는 미래를 바라보고 우리가 좀 기용을 해야 되니까. 한데 이제 우리 야구 팬들이 야구 보시는 시선, 인식, 인사이트도 참 대단하고 이런 부분도 다 감안하며 보시거든요. 오히려 우리가 이러한 대표팀의 장기적인 빌드업이라든지 거시적인 투자라든지 세대 교체라든지 이런 변화 움직임은 좀 늦었다는 생각까지 좀 저는 들어요. 더 미리 좀 준비를 좀 했다면 우리가 좀 더 나았을 거다. 도쿄올림픽에서도 좀 더 나았을 거다. 그런 생각까지도 좀 듭니다. 이제서야 우리가 고민 고민하고 참패 당하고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잖아요. 소를 잃었으니까 이제 외양간이라도 고쳐야 된다. 그러면서 나온 게 이거지 않습니까? 근데 아, 또 외양간 안 고치면 또 그 다음은 또 소를 어떻게 키우겠습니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고맙습니다.